어느덧 흘러간 시간을 수놓을 수 있는 밤, 짧지 않던 세월 서로가 가까워진 지금은 웃으며 기억하고 싶어. 끝이 온단 말을 해도
오, 아, 와, 와, 와,
언젠가 헤어진다 해도 내일 당장 사라져도
우와! 너무 따뜻했다. 와,
잊어버리게 하지 않도록 기억하도록
음.
오래 지나도 잊을 수 없게 기억하도록 오늘을 되돌아.
으아! 첫사랑을 못 본 지 벌써 이 년이나 돼버렸네. 빨리 찾아야 될 텐데. 아, 학교에 갇혀있을 이런 상황이 아닌데. 아, 탈출해야겠다. 어, 문이 안 열리네. 나가려면 문제를 풀어야 되는구나. 어, 문제... 아, 탈출했다 드디어. 나 폰이 있어야 되는데. 학년실로 가야겠구만. 아, 문제를, 문을 따려면 또 문제를 풀어야 돼? 아, 또 문제를 풀어야겠구만. 어, 문제 풀었어. 휴대폰 갖고 나와야겠다. 아, 참 족밥인걸? 아, 와, 휴대폰을 얻었어. 첫사랑에 전화를 해봐야겠다. 어? 비번이 걸려있네? 어떻게 하지? 또 문제를 풀어야겠어.
와, 드디어 풀었다. 전화를 해볼까? 아, 전화번호도 없구나. 아, 전번이라도 받아놓을걸. 아, 보이스톡으로 걸어봐야겠다. 어? 보이스톡에도 강- 잠금이 걸려있잖아. 아니! 아, 또 문제를 풀어야겠다. 아, 힘들다. 와, 드디어 비번을 풀었어. 보이스톡을 해볼까? 제발 받아라. 놀랍게도 아무도 안 받네. 어쩔 수 없이 학교를 탈출해서 직접 만나러 가야겠어. 딱 기다려. 아, 그래. 여친 만들기로 십구 명이라는데. 아, 음료수 하나 먹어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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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유리가 있어. 유리가 있었네. 어, 컨피던스 먹고 싶은데. 아, 저기 있구나. 아, 아, 뭘 눌러야 되지? 번호를 모르겠는데?
하하하. 내가 낸 문제를 맞추면 컨피던스의 번호를 알려주지. 호호.
정말요?
그래 그래. 맞춰봐라. 동환아, 잘 풀었구나.
아, 아, 오오.
저 컨피던스 번호 여기 있단다. 맛있게 무라이.
어, 드디어 먹는구나. 하하하. 아, 왜 안 되지? 다시 한번 해볼까? 너 왜 안 되니? 어, 드디어 뽑았다. 아, 맛있다.
이거 맛있는데.
드디어 저기구만. 드디어 도착했어. 와, 와.
이제서야 오다니 너무 늦었어. 네 여자님이 내 거야.
뭐라고? 이거 안 되겠구만.
이 문제를 풀면 한 발 물러나주도록 하지.
들어와.
이 문제를 풀다니 용서할 수 없군.
아, 아, 요 정도. 아, 아. 야, 내가 왔어요. 나의 첫사랑.
드디어 오셨네요.
저의 사랑을 받아주실래요?
난 탈모가 싫어요.
어, 어, 음, 차일 줄 몰랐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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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이나 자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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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느덧 흘러간 시간을 수놓.